어린아이 같은 일상의 일들에 열성과 진심을 다하고 방관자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하고 실제로 즐기고 실제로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바랐다. 싯다르타 또한 고민이 많았네요. 내가 여기 있지만 정작 여기 있지 않은 느낌. 마음은 진실하지 못하고 껍데기만 남아있는 그런 상태. 참 씁쓸하죠. 가끔은 아이들이 부러울 때가 있어요. 해맑고 긍정적인 시선으로 세상도 자신의 미래도 바라보잖아요. 어른들은 쉽지 않아요. 그래도 당신, 오늘은 자기 전에 해맑게 한번 웃어보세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웃는 거예요. Hermann Hesse 지음 싯다르타 2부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 곁에서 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알림 설정하시면 우리 내일 또 만날 수 있어요. 우리 봄비의 오늘한쪽은 당신이 당신의 삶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돕는 저의 작은 실천이에요.